아, 이제 정리하고 간다고. 하나만. 아니, 하나만. 자, 여기용 드세요. 맛있겠지?
응. 프로하고 그냥 일반하고.
화질이 아주 진짜 다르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화장실. 자리가.
없지?
여기 얘네 계다.
와.
아, 거기 성지 맞더라. <laughs> 정말 장난 아니야.
야, 성지가 뭔지 알았다니까. 내가 잘 먹겠습니다. 오랜만. 진짜 딱. 아니, 또 있어, 먹을 거. 오빠 이거 다 먹어. 캠핑룩?
우리 소금 어딨노?
야, 그냥 똑같이만 입으면 되지 뭘 비싼 거 필요 있냐? 우리도 비싼 거 아니야. 비싼 건 없어, 우리도. 그냥 비슷하게만 입고 똑같이 다 입는 거지 뭐.
어. 와.
이거는
오, 야, 맛있겠다.
내일은 더 덥다 하던데.
음.
왜 온 거야?
심심해서.
아, 심심하면 서울 오고 그러는 거야? 차 끌고?
아니, KTX 타고 갔다가
1박? 2박?
1박 하고 내려갔어. 근데 나도 그랬는데 둘째도 그날 친구 집에서 자고 왔어.
애 다 키워놨으니까 할 수 있지.
둘째 몇 살이지?
5학년.
그 정도 되면 그냥 혼자 재우고 쓰고 있고 그런 거. 엄마 보여줘봐.
머리카락을 아직 다 안 그려.
아직 머리카락은 안 그렸어?
마이 멜로디, 얜 쿠루미, 얜 시나모롤.
우와, 모였어? 다 모였어? 봄이가 좋아하는 애들이? 응?
얘네 다.
어? 그렸다고?
시나모롤? 우와, 잘했습니다. 박수!
잘 그려.
아, 나무 넣어.
아, 진짜?
봤어요, 오빠?
그거 판매로 올린 거.
얘들아, 여기 한번 봐주세요. 갔다 올게, 엄마.
네.
에이. 그러다 그거랑 비슷하네.
여보가
아늑? 아늑이 있잖아.
아늑이 아니라 그
해봐, 해봐. 영상 하나 만들자. 둘 중에 하나 빠지겠지. 좋아, 좋아. 둘 중에 하나 빠지겠지. 해해해.
여기 빠질 정도 거리는 아니다.
아니야, 떡상할게. 나 유튜브 떡상할 수 있어. 빨리 해. 나한테 기대지 마.
아니 싫어.
영상이야, 사진.
영상이야.
이거는 다 써있는.
난 뭔데?
너도 뭐 줘?
아, 아니, 아니.
소주 줘?
맥주 낮은 거 줄까?
아, 그래. 아니, 있어, 있기는.
4점 몇짜리 있어.
지금 먹을까, 그럼?
이게 마지막이야?
약 반 남은 거.
우리도 소주 두 병 있어.
그거 먹고.
맥주도 있어.
맥주 있어.
우리 맥주는 많아.
우리 맥주 많아.
근데 소주는 별로 우리가 먹을 만큼만 갖고 오자 해갖고 낮에 먹을 생각은 안 했지.
낮에 원래 맥주를 먹어야 되는데 안주가 좋으니까.
조금 이따가 한두 병 더 사와.
만든 거야?
어머니가.
오빠는 밥을 이만큼 엄청 많이 먹는다.
밥을 못 먹으라는 거야. 아니, 다른 거를 하나도 안 먹어.
아들 때 차이.
과자라든지 하나도 안 먹고. 우리 엄마도 밥을 그냥 엄청 이렇게 차려주고
야채.
야채
야채 엄청 많이 하시니까 요리 잘하시고.
그래서 난 밖에서 놀다가도 점심 때, 주말에 점심 때 밥 때 되면 나 집에 가서 밥 먹고 올게 막 그래. 친구네 집에서 놀고 있다가도 걔네 밥 먹는다 그러면 나 집에 가서 밥 먹고 올게.
친구네 집에서 막 맛이 없어서 못 먹었대.
엄마 나 위에 있고 싶어.
올라가.
나 저거 올려놨어.
엄마 해줄게. 땅콩?
이
미쳤다.
싱거. 싱거. 얼마나 뛰어논 거야? 얼마나 뛰어논 거야?
얼마나 뛰어노는 거야?
아, 정말.
물이 조금 부족하겠는데?
흘리면 되지 뭐.
응. 비주얼 좋네. 와서 먹으면 돼?
아니, 갖다 달래.
<laughs> 아니, 얘 못 먹지.
봄이 이거 먹을 수 있어? 어.
범이는, 아, 얘 못 먹어.
봄이 대답하던데. <laughs> 나와서 먹으라니까 아니라던데.
너?
음.
너는 컵을 왜? 아무 뚜껑 꺼내줘. 꺼내달라고.
짠.
땅. 맛있다.
짠. 맛있어.
응.
맛있어, 진짜.
야, 이거 넣어야 돼. 난 그게 좋아.
난 이 큰 게 좋아.
아, 진짜?
그리고 이건 비타민 많고 막 이런 것도 있잖아.
청상추. 아삭아삭해서.
야, 오빠, 이거 농약이 싫어서 무농약도 심으려고 그랬어, 이거.
진짜 시원하네.
방금 사온 게.
아,
저것도 오빠 거야?
그래서 아껴 먹어야 돼.
응, 아껴 먹어.
곱창 있고,
응.
여기 노지 안 같아, 그지?
오.
해물 누룽지탕.
근데 화장실 가면 안 오지구나.
<laughs> 화장실 있다는 거에, <laughs> 있다는 게
아, 노지 맞네.
그래.
어디야?
맞아.
사람들이 목걸이에 전부 다 번호를 차고 있길래
응.
그러니까 그게 뭐야?
나 막 궁금해가지고 가다가 물어봤어.
물었어?
응.
저 죄송한데 이거 다 유료예요.
응. 뭐야?
<laughs> 그러니까 번호가 다 찍혀 있어.
응.
오늘 낚시 대회래.
그래!
아,
내가 그랬더니 아니, 낚시하는 사람들이 번호를 찍는 거야.
아, 어쩐지 번호표를 들고 있더라, 진짜.
나는 그 번호표가 그래서 낚시하는 사람들 고기 잡아가는 거 불법이라서 이게 허용해주는 돈 얼마라도 내고 하는 건가?
아,
낚시하는 사람들은? 낚시하는 사람들만 그걸 꽂아놨더라고.
음.
아, 대회가 있었구나.
명당 자리에 다 번호가 있길래.
왜 저기는 번호가 있지 이러면서 죄송한데 그 번호는 뭐예요? 이럽니까? 이러니까 오늘 낚시 대회. <laughs>
아, 그래서 더 많겠구나, 낚시하는 사람들이 오늘.
아, 음,
내가 근데 70 몇 번까지 봤어.
음.
그래, 우리는 또 야유에 있었잖아. 그 사람들이 나 보물찾기 하는 줄 알았어.
맞아, 그 사람들.
<laughs> 다 나름 상상을 한 거지. 저 번호판을 들고 보물찾기를 했나? 뭘 하나씩 찝어갖고 그 번호에 맞는 상품을 받으러 가는 건가, 나는.
음, 음,
막 어떤 사람 좀 젊은 사람 있고 나이 든 사람 있고 있는 거야.
맞아, 맞아.
낚시대회 하는구나.
난 하도 하도 궁금해서 난 가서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오빠가 물어봤으니까 우리가 궁금증 해결됐네.
그러니까.
5명의 4명의 궁금증이 뭐게.
우리는 상상만 했을 텐데.
아, 나도 근데 만났으면 물어봤을 것 같아. 이제는. 한 명 정도는.
근데 우리가 먼저 말 걸지는 않잖아.
아니, 이미 되어 있는 사람한테 못 물어보고, 길 가는 사람이 그걸 들고 있었으면, 아까 들고 있었거든.
음. 그러니까 아까 누가 이렇게 지나가더라고.
들고 이동했잖아.
음.
그랬으면은 만났는데, 지금은 이미 자리를 다 잡았으니까 내가 가서, 낚시하는 사람한테 가서, 이거 뭐예요? 이렇게 하긴 좀 그렇잖아.
거기 매점 간다 하고. 엄청 신나게 뛰다가.
분위기도 거기
네.
분위기 옆에 유튜버는.
뭐 달라?
내 건 좁은 거 써가지고, 오빠. 근데 이게 너무 부피가 커서.
맨날 내가 그래서 삼각대 좀 바꾸라고 그러는데 그게 편하고 이거 좀 불편하니까 좀 불편해도 안정적인 게 낫지.
근데 너무 크니까 안 갖고 다니게 되는 거야. 근데 난 관종이야. 인스타, 난 블로그를 옛날부터 했잖아, 오빠.
음, 음,
관종이니까 했지. 그러니까 내향적 관종.
아, 아,
내향적 관종. 약간 부끄러워하면서도 좀 약간 찍어주길 바라고.
릴스 같은 거 좀 찍고 싶고.
좋아하고, 하고는 싶고, 자기 거에는 못 올리고, 내 거에 올리면 약간, 허가요? 약간 요 정도 하는 사람 있지. 되게, 좋아해! 그리고 나보고도 막, 이거 찍어, 저거 찍어, 막 이러고 약간 그래.
어,
나는 굳이 안 찍고 싶은데, 여보, 이거 요즘에 이거 유행이니까 이거 한번 <laughs> 해봐. 약간 이러고. 나랑 이거 하면 되겠다. 막 이러고 막.
내가 하고 싶어.
나는 춤추는 거, 춤 진짜 못 춰갖고 나는 하기 싫은데 오빠가 이거 같이 이거 해갖고 하면 되겠다. 이러.
음.
오빠가 해. 아, 여보 거 올려야지. 약간 이러.
나는 얼굴 안 주죠.
이만큼 모자이크 있어.
엄마 범죄자처럼 나온다. 잘 떴다.
오빠를 이렇게 아까 이렇게 해서 찍어야 돼. 약간 이렇게 밀면 돼.
응?
확대. 나를 확대하면 돼.
음.
양쪽으로 밀어. 손은 나옵니다.
응?
손은 나옵니다.
그러니까.
짠! 조금이에요.
알았어요.
맞아?
뭐야?
해물 누룽지탕.
응.
괜찮아?
어. 그냥 먹으면 되는데?
어, 그냥 먹어도 돼.
맛있어.
호박동굴을 켜주.
그럴 때 이제 좀 장거리 여행 가고 그러면 되겠다 했는데.
호박동굴, 아, 잠깐만. 호박동굴을 켜주세요. 자, 호박동굴을 주세요. 자, 내 따라줘요. 호박동굴 내 따라와줘요. 호박동굴 내 따라줘요.
확실히 여기는 서울 사람들 많은 것 같아. 차박 가면 보통 경남, 대부분 경남에만 있는데 여기는 서울만 있는 사람 되게 많네.
호박동굴 내 따라줘요. 호박동굴.
<laughs> 잘했어. 짠. 와, 예쁘긴 하다. 와, 저기다, 차박지. 지금은 차 별로 없네? 하긴, 우리도 나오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찍자 이렇게.
어?
인생도 나오고.
아. 네가 해.
안아줄게.
이렇게 멋있는데? 엄마 수주팔봉 포인트 300m.
잠깐만 갔다가.
여기서 찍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멋지다. 넌 또 아빠한테 안겨가면서 너 어제 오빠들랑 갈 때는 그렇게 잘 뛰더니. 김복.
여기 있다가 내려갈까?
어?
여기 있다가 내려갈까?
그래. 별로 없네. 짧네. 우와. 오, 이거 봐. 수영하고 싶다.
동영상이야? 어, 뜨겁네.
어, 조금만 줘.
그건 똑같은데 그러네. 회가 안 들어가냐? 우와.
맛있다.
응, 맛있어.
왜 내 건 회 안 넣어줘?
나도 하려고 7살 될 거야.
7살에? 눈곱이 좀 끼긴 했네. <laughs>
차서.